우리 동네 라디오. 이 시간은 마을 미디어 활동가들이 서울 각 지역의 소식을 직접 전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라디오 성북 에프엠 김준용입니다. 혼밥, 혼술, 혼영. 혼자서 하는 게 속 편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어울리다 보면 번거로울 때도 있고 취향이 다를 때는 다른 사람과 맞춰야 하는 불편도 있죠. 그래도 사람은 혼자이기보다는 서로 부딪히면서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나와 맞지 않는다고 외면하고 거리를 둔다면 외로움은 점점 더 커지고 원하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혼자 해야 하는 경우도 생길 겁니다. 때로는 주변 사람들 때문에 실망도 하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서로 기대며 사는 게 우리들 삶이겠죠. 우리 동네 라디오, 먼저 소리로 전하는 우리 동네 소식은 한중방송 조선족 중학교 동창회 모임 소리군요.
오늘 그 박정기에서 동창들 대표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대림동에서 있었던 중국 흑룡강성 밀산시 조선족 중학교 동창 모임 현장. 지난 삼월 팔일 여성의 날을 기념해 다들 모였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만난 동창들의 얼굴을 보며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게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죠? 이미 흘러버린 세월은 잠시 멈추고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추억 쌓기에 바빴다고 합니다.
아닌데, 그 저거 맞춰야지. 일단 확 쏟아부리는 뭐 물이 떨어진다.
특히 여성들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명절 분위기에 젖어 윷놀이를 즐겼다고 하는데요. 한국인들보다 더 한국인답게 우리 전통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날 모국의 땅에서 모인 중국 동포들은 서로의 위, 외로움을 위로하고 결속을 다지는 시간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와 중국을 오가며 활동하는 중국 동포들, 앞으로 이런 모임들이 의미 있는 활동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우리 동네 라디오는 마을의 작은 이야기를 통해 세상과 소통합니다.
지난 삼월 팔일은 세계 여성의 날이었죠. 중국 동포들에게 세계 여성의 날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KCNTV 한중방송 정명선, 서금화 씨 모시고 중국의 여성 문화에 대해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KCNTV 한중방송의 정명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금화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박수 쳐야 돼. <laughs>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을 계기로 모임이 있었다고요.
네. 네, 삼월 팔일 하면 세계 여성의 날이잖아요.
이제 그렇죠.
네, 많은 동포들은 이 날을 계기로 동창 모임, 친구 모임, 그리고 동호회, 동호회 모임 같은 것을 많이 가진답니다.
음. 음. 예.
저희가 이번에 찾아간 모임은 중국 밀산시 조선족 중학교 동창 모임이었는데요.
음.
아침 일찍부터 많은 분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예.
예, 여성분들은 저기 한복을 아주 곱게 차려입고, 그리고 여, 뭐 어린 시절의 이야기며, 그리고 시사도 공론하기도 하고, 살아가는 이야기도 나누면서 아주 떠들썩했죠.
음.
말 그대로 명절 분위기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어서 윷놀이가, 예, 윷놀이판이 이어졌는데요.
<laughs> 예, 예.
네, 여기에 서금화 쌤도 윷놀이 함께 하셨죠?
아, 네. <laughs> 정명선 쌤이랑 모임 현장에 촬영 갔는데요.
<laughs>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저만 거기에 동참하게 됐어요.
오. 음.
그런데다가 일 등까지 해가지고요.
네.
와.
화장품 상품까지 받았어요.
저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아주 즐거우셨겠네요.
예, 보는 저도 아주 즐거웠답니다.
어.
예, 그런데 저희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예, 모임 이야기가 아니라 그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 네, 이것과 관련해서 서로 존중받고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자는 내용입니다.
음. 네. 세계 여성의 날. 예. 아, 예.
예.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자. 좋은 내용인데요.
예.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예, 중국 동포들은 네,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을 명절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음.
예, 삼팔절, 삼팔 부녀절이라고도 하는데 중국에서는 삼월 팔일이면 대부분 회사나 기관들에서 그 기량껏 오전 근무만 하고, 네, 오후에는 여성들을 위한 다과회나 모임을 가지곤 한답니다.
아. 네. 음. 어. 음.
예, 그리고 선물도 하고, 비록 공휴일은 아니지만 거의 공휴일에 가깝죠.
음. 아.
아, 네, 맞아요. 그날만큼은 여성들은 이제 주방에서 해방되죠.
음.
<laughs> 남자들이 다 요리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그래서 여성들을 위해서 봉사도 봉사하는 거죠.
어. 어.
<laughs>
어. 중국 남자들이 원래부터 요리랑 잘하지 않나요?
네, 원래 좀 잘하는 편이죠.
예.
그 남녀 평등을 주장하는 중국에서는 그 본토민, 즉 한족들은 그렇게 해요.
음. 음.
잘하죠.
어.
하지만 우리 민족은 그 예로부터 남존여비 사상이 아주 심하잖아요.
아. 세상에 중국까지 가서도.
예. 그런데 그 일 세들이 그 봉건적인 사상을 고스란히 지니고 중국으로 이주하신 거예요.
음. 음.
예.
아, 그래서 동포분들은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만큼은 또 여성들에게 잘하신다는 얘기겠네요.
예, 예, 그렇죠.
응.
물론 절대적이지는 않아요.
아.
네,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은 여성의 정치적 자유와 그리고 평등을 위한 세계적인 기념일인데 중국 동포 사회에서는 그 단지 여성들에게 잘해주는 날로 간주될 때가 종종 있지요.
음. 음. 아, 그런데 저 우리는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지 않거나 아예 모르는 사람도 있- 많아요, 솔직히.
예. 네, 그렇죠. 예, 한국에서는 이 기념일로 지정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요.
예. 그렇죠. 음.
예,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은 네, 동남아나 유럽 쪽 사회주의 국가들에서 일단 공휴일로 먼저 지정하고 기념하고 하거든요.
음. 네.
그 유래를 보면 천구백팔 년 삼월 팔일 그 열악한 작업 환경에서 화재로 불타 숨진 그 여성, 여성들을 기리며 비인간적인 노동에 시달리던 미국의 그 섬유 여성 노동자 만 오천여 명이 뉴욕에서 근무 시간을 단축하라, 네, 임금 인상하라, 투표, 투표권, 다시 말, 예, 참정권을 보장하라, 이런 것을 요구하면서 시위를 단행한 것이 이게 계기가 된 거예요.
음. 금, 그렇죠. 음. 음. 을 보장하라. 참정권. 음. 네.
예, 이것이 그 미국과 세계 각국 여성들의 옹호와 지지를 받았고 또 천구백십일 년 유럽에서 첫 행사가 개최된 후 전 세계로 확산됐죠.
네.
그리고 유엔에서는 천구백칠십오 년을 세계 여성의 해로 지정하고 또 그리고 칠십칠 년에는 삼월 팔일을 특정해서 세계 여성의 날로 공식화함으로써 기념하게 된 날이죠.
세계 여성의 해로 지정하고, 음. 음. 예, 사십 년도 넘었네요.
예.
그 삼팔 세계 여성의 날이 그렇게 오랜 역사를 갖고 있다는 것도 저도 오늘 알았네요.
네. 그리고 저기 한국에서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관련 행사를 해왔으나 지난해 이천십팔 년 지난해부터 법정 기념일로 지정하여 예, 여성의 날로 기념하고 있지요.
예. 음.
예, 한마디로 삼팔절은 삼월 팔일은 여성의 정치, 경제, 사회적 업적을 범세계적으로 기리는 날이지요.
예. 음. 음. 네, 그렇게 의미 있는데 아직도 여성을 비하하는 문화가 사라지지 않아서 진짜 안타까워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여성들의 지위와 그 권리가 많이 향상된 것은, 예, 향상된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아직까지도 여성을 비하하는 그 가부장적인 말들이 많잖아요.
음.
네, 맞아요.
집에서 밥이나 할 것이지 왜 차는 끌고 나와서 <laughs> 어, 이런 말도 있고요.
<laughs> 예.
또 집에서 빨래나 설거지나 할 것이지 여자가 무슨 <laughs> 이런 또 등등 이런 기분 나쁜 말들을 서슴지 않는 분들도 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예, 맞아요. 아이고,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나 보네.
<laughs>
<laughs> 그래도 요즘은 좀 변하기는 했어요. 여성들이 사회 진출이 이제 당연하게 되다 보니까 남편은 돈을 벌고 아내는 집에서 뭐 살림이나 하고 애나 키워야 된다는 관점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예, 오히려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시대에 떨어진 예, 시대착오적인 발상으로 여겨지고 있죠.
예.
네, 그런데 우리말에는 아직도 그 시대에 맞지 않는 속담들이 버젓이 쓰여지고 있더라고요.
음.
쓰이고 있더래요.
아.
네, 이를테면 그 여자와 북어는 네, 삼 일에 한 번씩 패야 예, 제맛이다.
네. 그거는? 아우, 옛날에 들은 말인데 이게.
예, 그리고 뭐 여자는 사흘 안 때리면 여우가 된다.
네. 요가, 아우, 세상에.
예, 술은 뭐 장모가 따라도 여자가 따라야 제맛이다.
아, 근데 이, 예, 예, 예.
뭐 이런 말도 있고요.
근데 그 말 아직도 지금 우리 회식할 때도 말
예, 많이 쓰고 있죠.
네,
예.
쓰이잖아요. 뭐, 뭐, 또,
그래요. 아,
그리고 또 암탉이 울면 뭐 지방이, 집안이 망한다.
어, 눈이 망한다.
예.
이거는 저희 초등학교 때도 뭐, 저 속담 풀이에도 아주 잘 나왔던 <laughs> 그런 말이에요.
예. 많이, <laughs> 그죠. 그리고 또 그릇과 여자는 뭐 밖으로 내돌리면 네, 금이 간다.
눈 내돌리면 금이 간다. 아휴, 진짜 한심하죠.
예. 진짜 살펴보면,
속상하네요.
예, 예, 예.
네.
<laughs>
이런 여성을 비하하는 속담들이 아직도 쓰이고 있다는 게 진짜 서글프죠.
음.
예.
그렇죠.
여자들을 그냥 소유물로 알고, 그리고 여자들 금 갈까 봐 걱정은 하면서 막상 자기들은, 본인들은 금 가는 것을 별로 개의치 않죠.
어, 그렇죠. 음. 음.
<laughs> 네.
어, <laughs>
큰일이 아닌 듯 이렇게 하는 그, 하는 때가 많더라고요.
예, 아우, 정명선 선생님의 아주 표현이 정확하십니다.
예. <laughs> 예.
여자들은 금갈까고 뭐 선탄에 뭐 이렇게 그 남성 우월주의로 뭐 순결이니 이런 거를 강조하면서 또 본인들은 막 살고 그러면서 여자들한테 막 강요를 하고, 아,
네. 예, 가부장적이죠, 아주. 예. <laughs> 예. 이런 가부장적인 태도가 심각할 때 그 이혼 사유가 된다는 것, 이것도 알아주셨으면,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삼, 삼월 팔일, 삼팔 여성의 날에 기념해서 남성분들한테 꼭 <laughs> 전달해드리고 싶은 말이네요.
<laughs> 예, 저는, 예,
예. 근데 또 속담이 영원한 진리가 아니라는 거, 이게 뭐 조선시대 예전부터 나왔지만, 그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이 말이 나왔을 때 저희가 초등학교 때 배운 이후로 중학교 때 그런 말이 있어요.
예, 예. 네.
암탉이 울어야 개를 알을 낳는다.
아,
아,
그래서 집안이 잘 된다.
<laughs>
뭐 이런 말도 있었고.
아.
예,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을 계기로 이런 시대에 떨어진 속담이나 언어들을 짚어보고, 네, 단지 삼월 팔일이 이날을 기념하고 또 이날만 여성들에게 잘해줄 것이 아니라 진정한 평등과 <laughs> 자유와 인권이 보장되는, 네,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생각을 네, 잠깐 해봅니다.
음. 음. 아, 예.
예.
서금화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실 걸 제가 <laughs> 중간에서 했는데,
예. <laughs>
예.
서금화 선생님 어떠세요?
아, 예. 그래도 이렇게 여성 삼팔절이라는 날을 계기로 또 이제 모여서 우리 여자, 여성들이 이 지위도 보장받고 또 이런 것 같아서 너무 또 좋았어요.
예, 예. 예, 예.
여자로서.
음.
예.
아, 저도 아까 그 흑룡강시 밀산시, 야.
밀산시, 예, 조선족 중학교, 예.
어, 그러면 거기 가면 그쪽에는 다 그런 모임들이 학교별로 있는 건가요?
예, 동창 모임도 있고, 예, 그리고 동호회 모임도 있고, 모임들을, 어, 삼팔절, 삼월 팔일 되면 거의 모임들을 많이 하거든요.
어. 어.
예, 모여서 뭐 단순히 먹고 마시고 노는 게 아니라 윷놀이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네. 음, 그렇군요.
예. 예.
예, 아까 정명선 선생님 말 맞습니다. 미래는 여성과 삼, 남성이 지금보다는 좀 더 평등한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정명선 서금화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시작하면서 사람은 서로 부딪히고 기대며 살아야 한다고 했는데요. 여성과 남성도 마찬가지죠. 서로의 권리만을 앞세우며 대립하기보다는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더 크다면 자연히 남녀 평등도 실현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서로에게 따뜻한 시선을 주면서 미소를 지어보면 어떨까요? 우리 동네 라디오 성북 에프엠 김준영이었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뵐게요.